안녕하세요. 요즘 엄청난 관심 속에 분양을 시작한 양주덕정역 GTX 신호선의 초대박 관심 집중 아파트. 한라 에피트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한라 건설이 자부심을 갖고 선보이는 한라 에피트는 품격 있는 주거공간과 세천 신도시의 인프라와 GTX 신호선 개통에 따른 시세상승이 예상되는 핫한 아파트입니다. 무엇보다도 2년 전 분양가로 분양하고 있기 때문에 더없이 좋은 기회라고 할수 있습니다. 회천 신도시의 풍부한 인프라와 적정역 GTX 신호선 수혜를 누릴 수 있는 한라 에피트는 지하 3층에서 지상 39층으로 스카이 뷰를 감상할 수 있는 규모로 총 427세대 4개동으로 조성됩니다. 평형은. 32평과 35평으로 다양한 라이프 스타일을 만족시킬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전세대에 설계된 필로티는 높이가 6.45m로 2층부터 시작되는 호수는 3층 정도의 높이로 사생활 보호에 특화되어 있어서 저층을 선호하는 고객분들에게 빠르게 분양되고 있습니다. 2025년 2월 14일 오픈한 한라 에피트는 단 3일 만에 100세대 이상이 빠르게 소진될 정도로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gtx 신호선이 개통되면 덕정역에서 삼성역까지 20분대로 서울 주요 업무지구와의 직주근접성이 획기 적으로 개선됩니다. 회천 신도시의 풍부한 생활 인프라 를 누리는 것은 물론 인접한 옥정 신도시의 다양한 시설과도 시너지 를 이룹니다. 반경 1km 내에 대형 쇼핑몰과 이마트 노브랜드 금융기관, 양주경찰서, 덕계천 등 다양한 편의 시설이 도보권 내 위치하여 편리하고 쾌적한 주거 환경을 제공합니다. 단지 바로 맞은편에 초, 중, 고등학교가 신설될 예정으로 2027년도에 개교할 계획입니다. 자녀 교육을 고려하는 학부모들에게 최적의 입지라고 할수 있겠습니다. 2027년 개통 예정인 1호선 회천 중앙역이 도보로 5분 거리에 있어서 대중교통 접근성이 더욱 강화될 전망입니다. 그럼 계약조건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약금은 분양가의 5%입니다. 중도금은 60% 무이자로 진행되며 잔금은 입주시 35%입니다. 전매도 무제한 가능하고 선착순으로 동호수 지정이 가능합니다. 칼라 에피트는 양주회천 신도시의 최적의 입지와 미래가치를 갖춘 단지로 향후 지역의 새로운 랜드마크로 자리 잡을 것입니다. 지금이 바로 미래 가치를 선점할 기회입니다. 할라 에피크의 분양 정보 및 방문 예약은 박지호 팀장 010 9799 9001로 전화 주시면 친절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